내가 위에 1 하나 나나나나다 우리는 케이팝 케이팝 그 케이팝의 케이팝 걸스 그러라고한테 3 1284 어디 있어? Oh. <웃음> <웃음> 나는, 어 얼려와. 나는 나랑 공감 친구가 BI니까 <웃음> <웃음> b i i 하이 그렇게? 이아 이하이. 와. 와. 네. 근데 진짜 팀이 돼서 그런 게 아니라, 나 모한지연이가 말했어요 말. 저한테 진짜 차 안에서 진하민 오빠랑 응? 했으면 좋겠다. 아, 아, 그래 근데 그랬어요. 어떻게 그 소리가 너무 좋다며 그랬는데? 그리고 심지어 제가 윈할때 누구 제일 응원해요? 그때 A 팀 B 팀 해날 진하이 오빠가 왜 이렇게 했거든요. <laughs> <laughs> 어, 이기고 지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진 사람은 왠지 나 때문에 진거 같고. 그러니까 열심히. 그런 게 있으니까, 아, 진짜. 불꽃팀이 경쟁을 해야겠군요. 그죠저 정말 예, 막창이에요 <laughs> 하나, 둘, 셋. 아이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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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콘 화이팅! 오, 뭐야? 예. 좋아하세요. 예. 네. 아 진짜 심장 떨려. 지금. 어, 나, 나 떨린다. 쩌, 약간 이거. 긴장돼. 어, 나 떨린다. 어떻게 해야 돼? 좋아. 와! 엄청박스, 와 안녕하세요. 와! <laughs> 안녕하세요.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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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겼다. 이겼어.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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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 없습니다. 정말 연습실에 일단 여자가 있는 거 자체가 <laughs> 저희가 예상을 했어요. 사장님이 누구를 이렇게 저희한테 보내주실까 했는데 진짜 수 아, 진짜요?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잘 어울리고 잘 해줄 거 같아요 그럼 뭐 제가 다 해볼게요 <웃음> 네. <웃음> 처음 보는 거같요네 새로 들어왔어요 <laughs> 새로운 <웃음> YG에 있는 다른 아티스트와 함께 곡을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네. 브루노 마스의 트 t 라 r 듣고 왔 e a s u r e 라는 네, 아, 듣고 왔어요. it. I love it. It's a musical issue. I love it. I love it. I 한 거를 좀보보 어. 보고. 이런 느낌 배현 음, 열심히, 열심히 했지, 우리. 완전 열심히 했네. 막유혹하는거 막 봐. 그러고 <laughs> 하면 우리 막날아가는 거야. <laughs> 아 <웃음> 그런 거야. 어, 그런 거야 우리. 아, 아이 좋아하는 거야. 아, 근데, 아이 근데 우리 그건 있어야 될것 같아. 어? 우리가 래퍼가 한 명도 없잖아. 어, 그러니까 약간 험을 되게 많이, 어, 많이 써가지고 어. 딱 멋있게 빡 <laughs> 노래 딱 위주로 시작. 오, 와, 와. 어 약간 될는거 같은데? 삼만 다시. 하나 둘. 오. 맞았어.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왜안 쳐줘 와. 아, 나한테 한 거야 쏘왜이야 Give me e e o o 앞에 1절까지는뭐 나무랄 데 없이 좋네 이는 수현이가 화음을 해버리면 예. 그냥 끝장이야. 예. <laughs> 그냥 무조건 좋아. 아 진짜로. 나는 <laughs> 형가좀 견제가 되긴 해요. 풋풋하고 귀엽고 뭐 여유로운 막 이런 분위기. 매력을 최대한 잘 살린 것 같아요. Yeah. 나 얼마 나 우리 상큼해. 저기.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요, 브루노 마스의 트레저라는 곡이고요. 거의 매일 하루에 하나씩 바꿀 정도로 계속 연습을 했고, 세팀 중에 가장 많이 연습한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이었어요, 수영이가 들어와서. 저희한테 너무 힘이 됐고, 좀 저희한테 좀 비타민이 붙은것 같아요. 준비를 많이 한 것도 있고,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커서 설레기만 하고 있어요. 최대한 편하게 우리가 연습했던 것만큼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잘 해야죠. You are my treasure. No, you are my treasure. You are my treasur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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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Give me a, give me a, give me treasure, baby. Said I gotta tell you this about yourself. But you walk around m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 Yeah, oh wow. I know that you don't know it, but you're fine, so fine. Fine, so fine, oh wow. Oh girl, I'm gonna show you when you're mine. It wasn't you. Girl, who care who I? I know that you don't know you, but you're fine so fine. Fine so fine. My treasure, no, you are my treasure. You are my treasure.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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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怎么的？ 야이수연 괜찮아 울었다며! 야 괜찮아! 우리가 미안야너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이 접속된 거야 아, 그래 고 빨리 춤추고 빨리! 기다리고 있을 거야? 어 우린 봐 알지? 아, 열심히 해 갔다 올게 알았어 바쁘수술고 있어 힘내 오지 마라 아, 수현이를 우리 사람들 열심히 해